방수 기능도 좀 궁금해 하시는데, 안녕하세요. 광주가구스타 인사드립니다. 오늘 준비한 제품은 폴딩 슬라이드 소파로 준비를 했습니다. 일반적인 소파처럼 보일 수 있게 저희가 디자인을 했고요. 슬라이드 기능은 2세대 버전으로 준비를 했어요. 좌석이 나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등도 같이 눕는 제품입니다. 이 폭이 퀸 사이즈 침대와 동일합니다. 정말 넓어서 두 분이 누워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, 이렇게 앉아서 그냥 편하게 연출하실 수도 있고요. 이 뒷부분 천연 가죽입니다. 저희가 포인트로 들어간 디자인인데 쭉 소파 전체를 감싸주면서 이렇게 포인트로 정말 예쁘게 연출을 했고요. 포켓이 달려있기 때문에 리모컨 같은 거 이렇게 쏙 수납해 주시면 됩니다. 슬라이드는 세 개가 다 각각 작동하기 때문에 뭐 일반적인 소파 깊이로도 사용 가능하시고 스윙 소파 깊이로도 사용 가능하시고 더욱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KETZ 패브릭은 이지 클린 기능이 작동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지저분하게 만든 다음에 요거 그냥 물걸레로 이렇게 닦아주시면은 다 지워집니다. 방수 기능도 좀 궁금해 하시는데 방수 기능 정말 제대로 작동합니다. 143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매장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